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순식간에 삼만 오천 분이 보고 있네요. 오늘 게스트를 보셨어요.
네, 여러분, 제가 게스트예요.
안녕하세요, 피오씨.
네, 안녕하세요, 민호씨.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뭐 잠깐 뭐 앱 서핑도 하고, 그냥 서핑은 제가 잘 못하거든요.
어, 웹서핑. 여름이긴 한데도 그냥 웹서핑 좋아해.
네, 서핑, 예, 서핑은 잘 못해요.
웹, 웹서핑.
네, 나중에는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어, 그냥 서핑도.
네, 네, 잘 맞을 것 같아요.
어, 피오 선생님 안녕하시냐고 그러는데.
네, 안녕하십니다. 잠깐 뭐 들렸어요.
예. 오다 가다 이게 들리죠?
네,
방앗간처럼 여기는.
그쵸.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계시는 가운데 어떤 컨텐츠 준비하셨죠?
저는 그냥 이렇게 담소 컨텐츠.
담커.
네, 담커.
어, 어, 담컨.
네, 담컨.
어,
링컨이랑 비슷한 느낌이기도 한데, 네, 담컨.
링컨. 그러면 컨닝 많이 하셨어?
컨닝은 잘 안 했어요. 저는 그냥 찍, 찍는 스타일.
위닝? 아, 찍는 스타일.
네, 이 번 위주로 찍었거든요.
이 번, 이 번 아니면 사 번이죠.
저는 이 번 위주로 찍었어요.
아, 모르면 이 번.
모르면 이 번. 왜냐면 제 생일이 이월 이일이거든요. 민호 씨는 삼 번 찍으셨겠네요?
네, 삼월 삼십일이라 가지고 삼 번 잘 찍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댓글 좀 읽어볼까요?
네, 읽어주세요, 민호 씨가.
아, 이모티콘만 많아서. 이모티콘이 많나요? 뭐 읽을 게 없어요. 어, 오천 분이 키고 오천 분이 갔어요, 지금. 지금 삼만 천 명이야, 삼만 명이야. 이게 원래 이렇게 느린 건가?
지금 이제 다 주무시는 거죠? 밤이라.
아, 밤이라서.
이게 야식 안 먹어요?
어, 야식 안 먹어요.
아, no.
저희는 No, nope.
That's no, no.
피오, 겸둥이들.
요.
겸둥이들 인도네시아. 아, 댓글이 랜덤이래요.
음.
어, 그래서 여기는 조금 느리구나. 원래 그 브이앱에서 엄청 저기 빠른데. 강식당 또 언제 하냐고요?
맞아요. 빨리 하고 싶은데
예.
이제 곧 또 하지 않을까.
강식당 하고 싶다.
음.
강식당 하면 다음은 제가 셰프를 하려고요.
어, 그럼 잘 괜찮을까요?
왜요?
혹시 잘 안 될까봐.
아, 프로그램이?
네, 괜찮을까요?
아,
맛이 없으면 안 되니까.
그, 전 무조건이죠.
열심히 연습하실 자, 자신 있으신가요?
흡수력 빠른 거 알잖아요.
아, 알죠.
흡수력 진짜 빠른 거.
거의 스폰지잖아요.
예, 인중에, 인중에 벌써 고이셨네요?
송펀지. 네, 그럼 고인물이요. <laughs> 고인표.
<laughs>
네.
어,
저는 그럼 한번 홀로 나가볼 생각이에요.
홀로요?
네.
왜 홀로 하려고 그래요, 자꾸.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쵸. 같이 하는 건데, 아,
홀로 있으면 정말 외로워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손님을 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걸 계산하고.
그런 거 잘, 잘 하시죠?
그쵸. 굉장히 재치가 있거든요, 제가.
그쵸? 재채기
재채기는 가끔 하죠, 가끔.
가끔, 음, 한창 때.
예. 봄 때 많이 했다가, 네. 지금 확실히 이 담소 콘텐츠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담소 콘텐츠가.
음, 어.
여러분들도 심심하셨을 텐데.
<clears throat> 자, 사람들이 다 이제 점점 빠져나가고 있어요.
음.
노잼인가 봐요.
그럴 리가 없는데.
에, 의학 노잼?
되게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잘 되고 있는데. 한번 프리스타일 한번 해주시죠.
민호 씨 뭐 들려주시려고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